저는 영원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 기살대의 수장 우부야시키 카가야는 마침내 키부츠지 무잔을 만나게 되고 그에게 영혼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유 "이토노 思いだ." 이후 무잔이 카가야를 죽이기 위해 손을 뻗는데 그때 엄청난 폭발이 일어나고 그렇게 그와 가족의 희생 덕분에 주들이 모두 집결한 자리에서 모두가 무잔을 만나게 되죠. <놀람> 과연 이 장면은 어떻게 녹음되었을까요? <놀람> 그리고 무잔을 처음 본 주들은 그를 보고 깜짝 놀라게 되는데,

헤의 호흡, 1의 호흡 사랑의 호흡, 5의 호흡 물의 호흡, 3의 호흡 바람의 호흡, 7의 호흡 하지만 모두의 협공에도 전혀 당황하지 않는 무잔 오히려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나키메의 능력을 이용해 귀살대 모두를 무한성으로 소환해버리죠 これで 나를 쫓겨낸 것인가?

이때 탄지로가 무잔을 향해 널 쓰러뜨리겠다고 외치자 무잔은 어디 한번 해보라며 탄지로를 도발합니다. 아니, 근데 무잔 형. 작품이랑 다르게 실제 생긴 건 세상 친절할 것 같은 얼굴이네. 여하튼 오늘 영상에서는 귀멸의 칼날 시리즈 성우들 메이킹 현장부터 그 비하인드까지 가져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주역 4인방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하나의 나츠키가 연기하는 주인공 카마도 탄지로입니다. 나다이와시나이도못나이나마미모노 오니노 요와이나이나나니스 기본적으로 이 성분 목소리가 선하고 착한 느낌의 맑은 하이톤이 특징인데요. 일단 대표작이 워낙 많지만 도쿄 구울의 카네키켄 4월은 너의 거짓말 아리마 코세이. 진격의 거인에 서는 팔코, 마지막으로 최근 넷플릭스에서 방영되고 있는 단다 단의 오카룬과 타카 쿠라 켄을 맡은 적 있죠. 물론 기말의 칼날에 서도 카마도 탄지로 역을 맡아 시청자들에게 좋은 연기를 보여주며 최고의 호평을 받는 인기 성우 중한 명으로, 이 름을 알리고 있는 중입니다. 심지어 국내에서도 최근 무한성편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에 제니츠 성우와 함께 한국을 내한하여 명대사를 조지고 갔는데요. 진짜 확실히 인지도나 위상이 많이 올라간 것 같고 그렇다면 2019년 10월에 열린 귀멸의 칼날 성우 라이브 중 카마도 탄지로 부분 듣고 가시죠. <목소리> 그럼 다음은 평범한 삶을 살다 오니가 되어버린 탄지로의 여동생 카마도 네즈코입니다. 이 역을 맡은 성우분은 키토 아카리인데요. 사실 기멸의 칼날에서 가장 개꿀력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작품 내 대사량이 적기도 하고 하는 대사조차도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이죠. <목소리> <laughs> 심지어 본인 또한 대사가 전혀 없다는 걸 인정할 정도인데요. <웃음> <웃음> 물론 그냥 음만 하는 것 같아도 이 음이라는 대사 안에 그 감정이나 상황을 모두 다 담아야 하기 때문에 이것도 절대 쉬운 건 아니라는 사실. 여하튼 대사량이고 뭐고 잘 모르겠고 성우분 목소리나 외모까지 상당히 귀여우신데 저기 저랑 친구예요. 그 다음은 번개의 호흡 사용자 시모노히로가 연기하는 아가치마 제니츠입니다. 아니 등장신부터 뛰어다니는 게 그냥. 제니츠 그 자체잖아. 참고로 이 시모노히로 성우와 하나의 나츠키 성우가 함께 호흡을 맞췄던 작품이 있는데 그건 바로 진격의 거인이죠. 네, 시모노히로는 진격의 거인에서 코니스프링과 역을 맡았는데요. 여하튼 이번 귀멸의 칼날의 제니츠는 위기 상황에서 지뢰 겁부터 먹고 소란을 떠는 등 개그 담당의 겁쟁이 캐릭터이기도 하지만 잠이 들면 각성한다는 설정 또 졸라 멋진 기술 병력일섬 덕분에 팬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인물이기도 하죠. 그렇게 이번 무한성 편 내한 당시 탄지로 성우와 함께 온것 같고 여기서도 병력일섬을 시전해버립니다. 감히 안넣을게 그럼 병력이 섬 실제 장면과 성우 영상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의의 가다. 의의 그럼 다음은 항상 멧돼지 머리 가죽 가면을 머리에 쓰고 다니는 근육질 사나이 하시비라 이노스케입니다. 왁왁가 <목소리> 소 네, 이 이노스케를 연기한 분은 마츠오카 요시츠구인데요. 이 성우 또한 대표작이 상당하지만, 소드아트 온라인의 키리토역, 덤만추의 벨크라네, 시크게 소마의 유키기라 소마 등 엄청난 이력들을 가지고 있죠. 그럼 이노스케 성우 라이브 보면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마지막으로는 각 귀살 대 주들의 실제 성우 장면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はドムービー 、네、 人間ならば生かしておいてもいいが鬼はダメです。任せといてみんな私が守るからね私はそんな風に思えなかった。人を殺しておいてかわいそう。そんなバカな話はないです。奴らを根絶やしにするために。さあ、始めようか。